다시 출애굽 스토리를 이어갑니다. 지난주까지 십 계명에 대한 말씀, 열 가지의 말씀을 한 주씩 살펴보았고요. 어, 이제 다시 어, 출애굽 스토리를 이어갈 텐데 지금까지 이야기를 잠깐 좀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셉 이야기부터 어, 시작을 하면 요셉이 애굽의 왕이 되었고 큰 가뭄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서 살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가족들이 애굽 땅에 이제 와서 살게 되었죠. 세월이 흘렀습니다. 무려 사백삼십 년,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되는 어마어마한 민족으로 성장을 했는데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저 민족은 뭐냐? 예, 그러면서 큰 이제 사업을 하는 성을 짓는데 노예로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이 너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기도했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선택된 사람이 바로 모세였죠. 모세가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을 벗어나게 하라. 뭐 애굽의 왕 바로가 호락호락하게 내어주겠습니까? 안 된다. 예, 그랬더니 이제 열 가지 재앙이 벌어지게 됩니다. 엄청난 열 가지 재앙을 경험하고 나서 빨리 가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했습니다. 그러나 예, 그 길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홍해가 앞에 있었고 홍해를 가르는 기적, 그러나 그 앞에는 또 광야가 있었고 마실 물이 없었고 먹을 것이 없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 전쟁을 해야 되고 이민족들이 막 침입해 들어오고 전쟁도 한 번도 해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전쟁도 하고 우여곡절 끝에 이제 시내산 앞에 당도했습니다. 그때가 출애굽하고 이제 삼 개월 정도가 지난 시점이었어요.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시내산에 올라갔는데 며칠이 지나도록 내려오지 않는 거예요. 무려 사십 일이었죠. 그 사이에 어마어마한 일이 그 밑에서 아론을 중심으로 해서 벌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여기에서 시작이 됩니다. 끔찍한 사건이 벌어지게 되었는데 그 끔찍한 사건이란 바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해낸 신이다 라고 그 금송아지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우상 숭배를 하는 십계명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거, 우상 숭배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 말씀을 하시는 그 순간에 정면으로 하나님 앞에서 우상 숭배를 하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이죠. 우리 함께 그 대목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금고리를 받아 부어서 조각칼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아멘. 모든 금붙이를 다 모아서 그 금송아지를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이스라엘에서 이끌어낸 신이다. 어떻게 이런 망령된 말들을 하게 되었는지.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불과 삼 개월 전이에요. 기억이 안 날 수가 없는 사건이죠. 홍해를 가르는 그 어마어마한 사건. 그 전에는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정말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아말렉과의 전쟁, 그리고 아마 오늘 아침에도 아침에 일어나서 만나를 먹었을 거예요. 이 기적과 같은 만나를 삼 개월째 먹으니까 이제는 기적이 아닌 거예요. 그럼 뭐 맨날 똑같은데 뭐 아침마다 있겠지. 너무나도 그 처음 만나를 먹었을 때 그 감격과 은혜는 다 사라져버리고 이제는 뭐 너무 일상이 되어버린 거죠. 그래 놓고서 모세가 눈에 보이지 않고 열흘을 기다렸을까요? 이십 일을 기다렸을까요? 왜 안 와? 이제 영영 안 오는 거 아니야? 아니, 안 온대. 예, 그러면 우리를 어떡하지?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야지. 그 신이 또 우리를 인도하겠지. 이런 이상한 생각들이 덧붙여져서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는 한 가지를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 인간은 죄악된 모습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타락한 인간의 죄의 그 덩어리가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본성은 매우 유감스럽게도 타락한 인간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끔찍한 죄를 지었을 때 어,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어? 인간이기 때문에 저럴 수 있는 거예요. 짐승은 안 그래요. 짐승은 지나가던 다른 동물을 막 죽입니까? <laughs> 음식 먹을 거 서로 먹겠다고 할지는 몰라도 자기랑 관계없으면 죽이지 않아요. 근데 요즘에 일어나는 일들 보세요. 지나가다가 막 칼 부림하고 아, 뭐 나도 불행하니까 니도 불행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끔찍한 일들, 어떻게 이런 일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인간은 본성적으로 우리는 타락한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살면서 여러분, 누구한테 배신당한 적 있죠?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가 있어? 내가 베풀어 준 게 얼만데 어떻게 저렇게 나를 배신할 수가 있어? 그런 경험을 할 때마다 그렇지, 사람은 그럴 수 있지. 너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억울하게 생각하지도 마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우리도 누군가를 배신했던 적 아마 있을걸요. 받은 은혜만큼 갚지 않았던 적 아마 있을 거예요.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고 인간이기 때문에 그래, 저 사람도 실수하고 나도 실수하는구나 라고 우리의 근원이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조금 더 들여다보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었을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한 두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먼저 일 절 말씀, 우리 앞부분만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여기까지. 산에서 내려오는데 더디었어요. 그렇죠. 사십 일을 기다리는 거 쉽지 않을 거예요. 뭐 며칠 있다 내려올게 뭐 약속하고 간 것도 아니에요. 얼마나 걸릴지 몰라요. 하나님이 올라오라 그러니까 모세는 올라간 거예요. 아마 올라갔으니까 내려오겠지. 예, 얼마나 기다리면 여러분들 예, 다 충분히 기다렸다고 생각할까요? 어쨌든 한참을 기다렸다고 생각하는데 안 내려오는 거예요. 그때 그들의 마음속에 뭐가 들었을까요? 조급함, 조급함, 조바심. 여러분, 이 조급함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죄의 뿌리가 됩니다. 기다리다 보면 언젠가는 당연히 내려올 거예요. 만약에 안 내려오면 하나님이 말씀하시겠죠. 뭐라고 말씀하시겠죠. 그 말씀이 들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그 시간까지 기다리지 않고 자기들이 혼자 판단을 한 거예요. 왜 안 내려오지? 아, 안, 이제 안 내려오나 보다. 끝났나 보다. 빨리 우리 어떻게 광야를 벗어나야 될 텐데, 이제 우리가 우리를 이끌 신을 빨리 만들어야 될 텐데, 아론 뭐 합니까? 빨리 당신이 이제 빨리 하세요. 아론이 중심이 되어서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조급함이라고 하는 것, 조급함의 아버지는 불안, 조급함의 어머니는 두려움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왜 조급해지느냐? 두 가지 원인 때문에 우리가 조급해지는 거예요. 불안과 두려움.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고 미래에 대해서 두렵기 시작하면 나도 모르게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일을 그르치게 됩니다. 조급함이 가는 곳마다 죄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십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아멘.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낸다. 조급한 마음으로 하는 모든 것들이 다 어리석은 짓이라는 거예요. 실존주의 작가인 프란츠 카프카라는 사람이 인간의 그 모습들, 현상들을 이렇게 지키면, 지켜보면서 아주 중요한 것을 발견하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인간에게는 큰 죄가 두 가지가 있는데 나머지 죄는 이 두 가지 죄에서 다 파생되는 죄다. 그 두 가지 죄가 뭐냐면 조급함과 게으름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이 조급함과 게으름은 형제 관계다.
게으르기 때문에 조급해지는 거예요. 어떤 일을 안 하고 있다가 닥치면 막 하잖아요. 그렇죠? 시험 날짜 벌써 이미 한 달 전, 두 달 전에 공고를 해요. 언제 시험 본다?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하면 되는데 놀고 있다가 안 하고 그냥 막 그러다가 어휴, 내일 모레 시험인데 큰일 났네 막 하다가 안 되니까 아이, 컨닝 페이퍼 만들어야 되겠다. <laughs> 컨닝 페이퍼 만들려. 그게 다 잘못되는 거죠. 이 게으름에서 조급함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카프카는 이 조급함과 게으름이 모든 죄의 뿌리다라고 이야기했어요. 근데요, 놀라운 것은요, 성령의 사람은 완벽하게 반대입니다. 성령 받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부지런함과 인내심이 생기는 거예요. 뭐든지 열심히 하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기다릴 줄 아는, 시간을 지배하는 것이 내가 아니라 시간을 지배하는 것이 하나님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시간을 지배하면 조급해지는 거예요. 점점 점점 시간이 다가온다. 근데 내가 내 시간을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시간을 지배하신다라고 생각하면 느긋해질 수 있어요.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인 것이에요. 여러분, 조급함과 부지런함은 완전히 달라요. 조급한 것은 내 마음이 막 조급해지는 거예요. 부지런한 것은 행동이 부지런한 거예요. 마음에서 나오느냐 행동으로 하느냐, 이 큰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인내하죠. 행동이 서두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릴 줄 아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아주 중요한 가치가 하나 나와요. 우리 신앙인들이 가져야 하는 가치, 그게 뭐냐면 바로 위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위탁. 위탁은 뭐예요? 맡기는 거죠. 무엇을 맡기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사람은 조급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하나님께서 감당해 주신다고 믿는 자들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모든 것도 이게 바로 위탁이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의 삶을 위탁하고 계십니까? 위탁하지 않으면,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면 시간이 없어요. 빨리 해야 돼요. 조급해져요. 어, 남들은 저 앞에 가고 있는데 아, 나는 빨리 가야 될 텐데, 그 마음이 조급한 마음이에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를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공연장이나 박물관에 가면 귀중품을 맡기는 데가 있어요. 뭐 가방 같은 거 들고 다니기 무겁기도 하고, 또 귀중품을 들고 다니다가 혹시 잘못될 수도 있고 하니까 뭐 맡기실 것 없어요 하고 이제 가방이나 귀중품을 맡기면 번호표를 주죠. 그 번호표만 나중에 갖다 주면 됩니다. 근데 번호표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잘 감당해 주겠지 하고 잘 보고 구경하고 그러다가 몇 시간 있다가 다시 주면 돼요. 그죠? 그럼 내 가방을 다시 줄 거예요.
근데 그것을 못 믿어갖고 어, 이 번호표 나중에 내 가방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가방에 있는 물건 누가 가져가면 어떡하지? 조급한 마음이 있다면, 온전하게 위탁하지 않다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우리가 혹시 세상 살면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온전히 믿는 것이 아니에요. 온전히 믿지 못하고 아, 이건 어떡하지? 이건 어떡하지? 백 세 시대라고 하는데 내 노후는 어떡하지? 우리 자식 지금 공부 못하는 아인데 얘 어떡하지? 그러면서 뭔가 조급함에 그러다가 이를 그르친다는 거예요. 뭐가 빠져 있어요? 위탁이 빠져 있다. 하나님께 위탁하는 거. 하나님, 하나님께서 맡아주시옵소서. 내 인생도 우리 자녀도. 요즘에 우리 한국 교회에 대한 통계를 보면 영 부정적이에요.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답답해요. 목사님들하고 이야기할 때마다 뭐 얼마 전에도 뭐 오 년 새에 청년 숫자가 절반이 줄었네, 이런 통계가 막 발표가 되니까 아, 통계 좀 안 냈으면 좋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근데요, 그렇지 않아요. 현실은 암담하다고 말할지 모르지만 이천 년 역사상 교회가 사라진 시대는 없습니다. 위기는 있었지만, 어려운 시대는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이 교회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도 어려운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하고 우리가 다시 한번 회개하고 한마음이 될 때 사라져야 될 것들은 사라지고 잘못된 습관들은 바뀌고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을 신뢰하고 우리는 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안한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 앞에 다 맡기지 못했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노후가 걱정되십니까? 여러분 자녀들이 걱정되십니까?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걱정되십니까? 걱정하지 말고 주님께 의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주님께서 앞으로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조급함이 이들로 하여금 금송아지를 만들게 하였다는 것이에요. 자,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든 이유, 우리 일 절 다시 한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멘. 지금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라.
우리를 위해서 인도할 그 신을 내 눈앞에 갖다 놓으라는 거예요. 아, 지금까지는 지금까지 누가 인도했어요? 하나님이 인도했잖아요. 그걸 눈에 갖다 놔야 됩니까? 눈에 봐야 됩니까? 지금까지 누가 인도했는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분이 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뭐가 증거예요? 지금 자기들이 그 광야 한복판에서 굶주리지 않고 오늘도 먹고 마시며 지금도 그 자리에 있다고 하는 것 그 자체가 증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눈으로 보지 않더라도 지금 이 자리에 우리가 있다는 것이, 그것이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그 애굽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나와서 지금 광야의 한복판에 오늘도 굶지 않고 있다고 하는 이 사실이 증거지 무슨 더 다른 증거가 필요하겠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내 눈앞에 뭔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보여달라는 거예요. 그걸 만들라는 거예요. 보지 않으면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한번 따라해 봅시다. 생각하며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됩니다. 저 일이 왜 일어났을까를 가만히 생각하지 않으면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그런가 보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말도 있어요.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따라해 봅시다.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보이는 대로 믿게 됩니다. 믿음으로 그 사실을 봐야 되는데 믿음이 없고 그냥 보고 믿는 거예요. 자, 이 차이가 뭘까? 제가 한 가지 지어낸 얘기인데 사실은 있었던 얘기이기도 하고, 예, 한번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서 죽었어요. 변사체로 건져졌어요. 아이고, 물에 빠져서 죽었네. 이 바위에 어떻게 헛디뎠나? 예. 그러면 그 현상만 딱 보면 익사잖아요. 그렇죠? 물에 빠져서 죽었네 하면 끝이에요. 익사로 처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잠깐만, 혹시 모르니까 부검을 해봅시다. 부검하죠. 그런 어떤 어, 원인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거. 눈에 봤을 때는 바다에서 건졌기 때문에 익사라고 볼 수가 있지만 쫙 부검을 해봤더니 폐에 물이 없어요. 이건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익사는 폐에 물이 차요, 안 차요? 차요. 허우적대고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물 먹다가 죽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당연히 몸속에 물이 꽉 찬 거예요. 근데 딱 갈랐는데 폐에 물이 없어. 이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 죽은 채로 물에 던져진 거예요. 그렇죠? 이거는 타살일 가능성이 많은 거죠. 자, 눈에 보인 대로 산다면 아이고 물에 빠졌네, 아이고 익사했네, 아이고 안 됐네, 장례 치르세요. 그렇게 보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안을 들여다보면 완전히 다른 결과인 거예요. 죽은 채로 들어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가 바로 생각하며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것 중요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상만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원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내 눈앞에 뭔가를 보여주라는 거예요. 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너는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의 신이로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게 너희의 신이다. 그 눈앞에 뭔가를 반짝반짝하는 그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러나 여러분, 안타깝게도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안 계실까요? 정말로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래를 해요. 돈을 주고 받아요. 물건을 주고. 거래는 눈에 보이지만, 그러나 내가 A라는 사람과 거래를 하고 B라는 사람과 거래를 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게 신용이, 신뢰예요. 신뢰. 내가 A는 믿지만 B는 믿지 않아. 거래를 하지만 달라요. 내 마음가짐이. 선물은 눈에 보이지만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정말 사랑의 마음으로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주고 싶지 않은데 의무감으로 줄 수도 있어요. 똑같은 선물이지만 다르잖아요. 마음이 다르잖아요. 성적은 눈에 보이지만 꿈은 보이지 않아요. 성적이 좋다고 꿈도 클까요? 이 사람이 뭐 대단한 사람이 될까요? 아니요. 성적이 나빠도 꿈이 큰 사람이 있어요. 꿈과 성적은 다른 거죠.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다고 없을까요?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지금 굉장히 힘들었는데 코로나 바이러스 눈으로 본 사람이 있어요? 눈으로 안 보여요. 현미경이나 이런 걸로, 사실 우리가 티비로 사진이나 뭐 이런 걸로 봤지 실제로 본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보이지도 않아요. 미생물, 세균, 바이러스, 자외선, 적외선, 눈에 보이지 않는 거, 어떤 면에서 눈에 보이는 건 지극히 일부분이에요. 정말 중요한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다고 없다? 어리석은 사람들의 이야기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 이것이 믿음의 눈이요, 이것이 영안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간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내 육의 눈으로, 내 이성으로 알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을 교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영으로 만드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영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식할 수가 있어요. 이게 바로 영의 신비라는 거예요.
눈으로 보지 않고도 볼 수 있는 거, 귀로 듣지 않지만 들리는 거, 내가 손으로 만질 수 없지만 느낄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인간만이 갖고 있는 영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믿음이라고 이야기하죠. 로마서 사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다. 없지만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는 하늘의 별과 같은 너의 자손이 그렇게 많아질 것이다. 너는 모든 민족의 뛰어난 믿음의 조상이 될 것이다. 하나님, 나는 지금 나이가 백 살이 됐는데 자식이 하나도 없는데요. 근데 내가 내 자식의 자식을 또 낳고 그 자식이 또 자식을 낳고 하늘의 별과 같이 내 자식이 많다고요? 지금 현실은 아무것도 없잖아요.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너는 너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게 될 것이다. 아직 목동이었던 어린 다윗에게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다윗은 지금 왕의 족보도 아니잖아요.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이잖아요. 큰아들도 아니고 그냥 양치는 목동에 불과한데 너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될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큰 광풍을 만나서 배가 뒤집어지려고 하는 바울과 그의 일행들에게 다 죽을 것 같아서 야, 이거 배가 이제 뒤집어지게 생겼네. 그때 하나님이 바울에게 이야기하죠. 너는 로마에 도착해서 가이사 앞에 설 것이고 지금 너와 배 타고 있는 사람들 아무도 다치지 않을 것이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이게 바로 믿음의 영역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가 가질 때, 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도 우리의 삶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믿음의 눈이 사라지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이는 대로 믿게 됩니다. 보이는 대로. 생각하며 살지 않으면 사는 대로 생각한다고, 믿음의 눈이 없으면 그냥 물에 빠진 사람은 다 익사구나, 그렇게 보면서 살게 되는 거죠. 맞잖아요. 물에 빠져서 죽었잖아요. 이 사람이 자기가 잘못했네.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보지 않으면 보이는 대로 믿게 된다는 것. 다시 말하면 믿음으로 볼 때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놀라운 세계가 열리게 된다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 자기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러나 엄청난 그 하나님의 손길을 그들은 잊어버렸어요. 지금 그들이 이 광야 한복판에 있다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내 눈앞에 무엇인가를 가져다 달라, 금송아지를 만들고, 아, 이게 우리의 하나님이네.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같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때때로 우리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느껴져요. 왜 나한테 이런 고통을 주시는가? 하나님이 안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다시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 있는 자들의, 영안이 뜬 자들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가 이 자리에 서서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눈에 보이지 않지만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우리도 눈에 보이는 금송아지를 숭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다시 한번 되돌아봅니다. 우리의 마음에 조급함이 사라지게 하여 주옵시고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부르시는 그 주님을 오늘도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